그러면 내가 이제 두 번째 컨텐츠 여기 네, 두 번째 섹션 안에 컨텐츠를 또 배치를 하고 싶다. 메인 컨텐츠를 라고 했을 때 저거 한번 어떤 걸 넣을지 한번 보고요. 거기다가 넣을 거는 한번 요거 01 village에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얘를 넣는다고 쳤을 때 박스를 또 얘가 들어갈 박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일단 사이즈는 980에 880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섹션 안에다가 박스를 만들어요. 이번에도 메인 컨텐츠라고 이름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메인 컨텐츠라는 클래스명을 두 개 다 똑같은 이름을 줬기 때문에 요 메인 컨텐츠가 가지고 있는 요 CSS를 그대로 다 먹겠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지금 하나의 이미지가 이제 더 올라와져 있네요. 근데 그럼 클래스명을 다르게 줘야 되는데 왜 굳이 똑같은 이름을 줬느냐? 거의 비슷한 CSS를 줄 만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포지션도 어차피 absolute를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box sizing을 지금 주거나 border를 똑같이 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 스타일이 비슷한 것들이 많잖아요. 네, 그랬을 때 우리가 클래스명을 이용해서 동일한 스타일들을 반복적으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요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어차피 이제 메인 컨텐츠라고 해도 크기들은 서로 다 다르죠. 그리고 이미지도 다르고, 그러면 내가 서로 다를 것들 여기에 margin left나 뭐 이런 속성, bottom 이런 속성도 좀 다를 거니까 그것들하고 따로 분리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클래스명을 하나 더 붙여볼 거예요. 첫 번째 들어갈 요거는 건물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면 샵이라고 하면 샵이라고 하는 클래스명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내가 샵만 가지고 갈 스타일을 이쪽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width height하고 background랑 그 다음에 margin left하고 bottom, 네, 요 정도는 옮기고 메인 컨텐츠는 border 속성하고 position absolute에 left 50%, 네, 요 속성은 메인 컨텐츠가 갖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샵이라고 하는 클래스명을 이 첫 번째 메인 컨텐츠에다가 하나 더 부여를 합니다. 클래스명 이미 들어가 있는데요. 네, 클래스명은 두 개 이상으로 줄 수 있어요. 한 칸 띄고 또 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샵이라고 이렇게. 아이디는 그렇게 줄 수 없지만 클래스명은 네, 2개, 3개, 4개 이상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스타일이 만들어지냐면 이 스타일 그대로 첫 번째 섹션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가 여기에 메인 컨텐츠라고 만든 거에 width height를 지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내가 예를 들면 두 번째 넣을 이미지에 대한 클래스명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요거가 치즈 village니까 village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 village라고 하고 village라는 클래스명을 하나 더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village가 가져야 되는 width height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980에 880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background 속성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만든 내 컨텐츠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두 번째로. 그래서 내가 left position absolute하고 left 50%는 안 줘도 먹고 있고, 그리고 이거 중간으로 배치하고 싶으니까 저거의 margin left만 마이너스 2, 4, 8, 2, 9, 18, 마이너스 490을 줘서 중간으로 얘를 딱 배치를 해요. 그래서 클래스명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이런 거죠. 동일한 스타일을 주고 싶어서, 코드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싶어서. 그리고 얘는 위에 붙어 있어야 되니까 top 0을 줄게요. 근데 사실 좀 줘놓고 나니까 너무 크다라는 좀 느낌이 있어요, 이미지가. 그러면은 이 이미지를 나 포토샵에서 줄여야 되나? 아, 그러지 않고요. 우리가 코드로 줄이면 됩니다. 자, 코드를 어떻게 줄이냐면은 예를 들면 내가 980 너무 큰 것 같아서 width를 700으로 바꿀게요. 자, width를 700으로 바꾸면은 잘려요. 이렇게. 근데 요 안으로 다 들어오게 background size를 100%로 줘볼게요. 그러면 저 700에 꽉 차는 형태가 되니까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밑에 지금 repeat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height를 같이 줄여도 되고 아니면은 no repeat 처리해도 되고 그렇게 처리하면은 반복되지 않고 있어요. 그 대신에 요거 센터로 정확하게 잡으려면은 width 값을 바꿔 했으니까 margin left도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margin left도 700의 반절인 350으로 바꿔줍니다. 딱 중간으로 배치가 되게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메인 컨텐츠 같은 경우에 지금 height를 원래 사이즈보다 작게 줬기 때문에 박스 사이즈가 지금 이렇게 큰데도 이 안에 이미지는 지금 작게 우리가 background 사이즈 100%를 줘서 맞췄어요. 근데 이럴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예를 들면 지금 요거를 만약에 border가 지금 다 없다고 생각하고 얘가 만약에 컨텐츠가 클릭해야 되는 컨텐츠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때 한번 A 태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코드에서요. 이 bikeman 안쪽에다가 A 태그를 줘가지고 일단 뭐 클릭하면은 예를 들면 링크가 넘어가는 요소다. 그래서 뭐 네이버로 넘겨버릴게요. 그리고 bikeman 안에 있는 A 태그로 해가지고 잡겠습니다.
바이크맨 안에 있는 A 태그. 자, 저거 얼마큼을 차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width height 100%씩을 줘보면, 그리고 배경색을 한번 넣어볼게요. 컬러를. 그러면 이 요소 지금 아예 width height 못 잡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width height를 잡게 하려면 지금 안 보이죠? 그렇죠? 디스플레이를 block을 먼저 바꿔주고, 자, 이렇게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손 모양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background color는 이제 없애고요. 근데 여기서 선택이 되던 애가 이게 클릭하면은 이제 이렇게 링크가 넘어가야 되는데 스크롤을 이쪽으로 넘겨서 클릭하려고 하면 여기서 선택이 안 돼요. 자, 선택이 왜 안 되느냐? 이 박스 때문에 그렇죠. 이 박스가 지금 뭔가 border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village에 줬던 border를 포함해가지고 여기 메인 컨텐츠에 이제 border를 주석으로 처리해 버릴게요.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여기서는 선택이 잘 되던 애가 이쪽으로 가면은 선택이 안 돼요. 이럴 수 있어요. 왜 그럴까? 왜냐면 이제 아까 봤던 것처럼 사각형이 지금 여기를 덮고 있으니까 사실은 Z index가 얘가 밑에 있는 건데 우리가 지금 그게 눈에 안 보이는 것뿐이죠. 그래서 배경색을 잠깐 넣어보면 village한테 background color를 한번 넣어보면 red로 넣어볼게요. 이렇게 덮고 있는 거죠, 얘를. 그러니까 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귀찮아도 height를 줄여줘야 돼요. 여기에 맞게 어느 정도 주거나 아니면 Z index로 물론 더 올라오게 할 수는 있겠죠. 예를 들면은 바이크맨의 포지션을 줘서 바이크맨의 포지션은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Z index를 줄게요. Z index를 9999 이렇게 해서 무조건 위로 올라오게 하면 링크가 잘 들어가기는 하죠. 하지만 village의 height도 웬만하면은 다른 영향을 주지 않도록 얼추 500 정도 줘볼게요. 아, 너무 줄였네요. 맞춰놓는 게 좋습니다. 네, 한 600 정도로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 두 번째 메인 컨텐츠 왼쪽 오른쪽에도 캐릭터를 배치하고 싶어요. 자, 그랬을 때 마찬가지로 이제 계속 코드가 반복되는 것들은 클래스명으로 처리를 하는 게 좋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떻게 수정을 할 거냐면은 내가 아까 메인 컨텐츠라고 줬던 요 클래스명을 바꿀 겁니다. 뭐로 바꿀 거냐면 센터라는 클래스명으로 바꿀 거예요. 센터. 센터라는 클래스명으로 바꾸고 구조에서도 그러면은 메인 컨텐츠라는 클래스명 대신에 센터라고 바꾸고요. Character left하고 character right에 결국에는 또 뭐가 필요하냐면 계속 position absolute와 left 50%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이렇게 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얘네들도 그냥 아까 줬던 것도 지울 겁니다.
지우고 거기에다가 센터가 있으면 돼요. 얘네들도. 그렇게 해서 섹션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네, 이 구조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 구조를. 클래스명이 센터이면서 character left인 것, 그리고 클래스명이 센터이면서 character right인 것 구조를 똑같이 써볼게요. 그런 다음에 아까 character left right를 그냥 줬던 것을 요거를 이제 스타일을 어떻게 CSS 선택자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은 지금 여기도 똑같은 배경 이미지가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꿀게요. 섹션 wrapper 바로 밑에 있는 섹션에서 nth of type 첫 번째 안에 있는 character left, character right도 마찬가지로 네, 첫 번째 섹션 안에 있는 character right. 그러면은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두 번째 섹션 그대로 복사해서 두 번째 섹션 안에 있는 character left와 character right로 해서 이미지를 캐릭터 3번과 4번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캐릭터 3번과 4번의 width height로도 바꿔야 되겠죠? 캐릭터 3번의 width 값 height는 304에 282. 그 다음에 네 번째 캐릭터는 240에 346. 그렇게 해서 내가 배치를 했을 때 또 다른 캐릭터들이 배치가 되고 있는데 조금씩 바꾸고 싶은 수치만큼씩만 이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자기 부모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를 계속 잡기 때문에 이 메인 컨텐츠하고 이 캐릭터들이 섹션 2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마찬가지로 섹션 3번도 3번의 부모를 기준으로 해서 메인 컨텐츠하고 캐릭터를 잡고 또 4번 그 섹션을 기준으로 해서 메인 컨텐츠하고 캐릭터를 잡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반복해서 부모를 기준으로 해서 위치를 잡으면은 웹페이지의 컨텐츠들의 코드가 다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일단 가로 컨텐츠를 한번 배경하고 뭐 몇 개의 컨텐츠를 넣어봤는데요. 요거를 하나 새로 이제 만들어서 파일을요, 이제 03번에 이번에는 소스에 보면 이게 BG01, 02, 03, 04가 있어요. 이게 이제 세로형 웹페이지예요. 세로형 웹페이지. 세로형 웹페이지인데 이미지를 이제 잘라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위에서부터 BG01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아래에 또 BG02가 들어가고, 03이 들어가고, 04가 들어가고, 그래서 쭉 세로형으로 내려오면 되거든요. 그거를 한번 여러분이 직접 짜고 그 다음에 같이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일명은 하늘 BG라고 할게요. 하늘 BG. 하늘 BG 세로 웹.
그래서 이 이미지들의 width height를 직접 체크를 해서 wrapper로 감싸고 거기에 섹션 4개를 넣어가지고 한번 BG를 완성을 해보세요. 자, 완성된 BG가 여기 02번에 치토스 BG라고 있어요. 이게 치토스 웹페이지의 BG거든요. 이렇게 완성이 되면 됩니다.